딸방에서 몰래 리뷰 한번 찍어볼게요. 이거 CD 플레이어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딸한테 들키면 바로 뺏길 듯. 이제 이걸 꾸며볼 건데요. 짠! 이거 딸 거 포토카드인데 잠깐 쓸 거예요. 이게 여기에 자석으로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붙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아이브를 붙이는 거예요. 아, 이거 화장한다고 딸이 알면 난리 날 듯. 자, 이제 아이브 CD 들어볼게요.
조용히. 아이, 너 때문에 여기 다시 찍어야 돼. 아, 결국 들켜가지고 보자마자 자기 달라고 하네요. 같이 아이브 CD 한번 들어볼게요. 요즘 CD는 사는데 은근 CDP가 없어서 한 번도 CD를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. 이걸로 앞으로는 자주 들으라고 해야겠어요.
시간이 됐어. It's 2 a.m. 목소리 낮추고 더 속삭여줄래?